대통령이 아니라
지금 서울이 진짜 이 왕복 10차선인가 11차선인가 저 경복궁 앞에서 저 대한문 앞에까지 꽉 찼습니다.
폭력 집단과 같이 한 집단의 수에 불과하다.
꽉 찼어.
어렵다. 오늘 여기 모이신 국민께서
근데 또 재수없는 새끼가 올라가서 지금 연설하고 있습니다.
말씀드립니다.
저 밑에까지 대한문까지 꽉 찼습니다.
국민의 이름으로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. 피청구인 대통령 문재인을 파면한다.
제가 덩치가 이리 굵어도 사람들 많은 데서 잘 빠져나옵니다. 근데
한국이
요 이순신 장군님 동상 있는 데서 저 세종문화회관 한 바퀴 사람 뚫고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.
우리
한 시간.
애국동지
거짓말이 아니고 들어가면 사우나처럼 뜨끈뜨끈합니다. 사람들이 등에 배를 붙이고 다닐 정도로 그리 딱딱 붙어가 다닙니다.
오늘이 지키고
이거는 수치가 필요 없습니다. 수치가.
문재인 좌파 일당이 공탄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애국동지 여러분이 새로운 새 나라 새 개천절을 이룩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개천절이 새로운 나라가 되려면 문재인은 퇴진하고 조국이를 구속해야 하는 것입니다. 문재인을 끌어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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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국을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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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애국 동지여러분께
1,000만 명 서명을 진행했습니다.
바로
1,000만 명은 안 됐지만 820만 가까이 돌파했습니다. 이 행사가 끝난 뒤에 나머지 2천만까지 서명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책을, 서명책을 3만 권을 지금 여기에 가지고 왔습니다. 이따가 마친 뒤에 여러분 이 서명책 한 권을 다 가져가셔서 이후 아실 분 다 서명해서 아예 주사파 50만 명 빼고 4,950만 명을 다 서명합시다. 이 서명에 이상을 서명에 참여하신 분들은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별 연금을 줄 수 있도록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대륙간 가스 두 번 마셨다고 돈 2억씩을 다 타가는 저 개자식들. 여러분, 대한민국을 살린데 서명운동에 여기 보면 10만 명, 5만 명씩 기여하신 그분들은 국가유공자 만들어야 됩니다.
팔이 아파 끊겠습니다.